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성삼위께 영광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 품에 품어주시고 거룩한 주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원히 죽었던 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천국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기보다는 고집부리고 욕심부리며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 예쁜 모습으로 집중하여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이영호 목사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네, 우리 친구들 찬양 예쁘게 잘했지요? 이제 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한 번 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그래요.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여름 되면은 부모님하고 여행 가나요? 예, 여름 휴가 때 여행 가죠? 붕, 아빠가 운전하고 룰루랄라 기쁜 여행을 가고, 또 어쩌면 올 여름도 이제 여름 휴가 때 바다로 어, 이렇게 계획을 짜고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이제 여행을 가면 한참 간단 말이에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아빠가 시원한 바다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 계속 산만 보이는 거예요. 찻길만 보여요. 그래서 아빠 얼마나 왔어요? 목사님 딸이요. 특히 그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목사님 첫째 딸은요, 조금 출발했는데 얼마 안 돼서 아빠 얼마나 왔어요? 어, 삼십 분. 아빠 얼마나 왔어요? 어, 사십 분. 아빠 얼마나 왔어요? 어, 한 시간. 아빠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어, 네 시간. 네 시간이란 개념도 잘 모를 때, 어쩌면 우리 친구들보다 어렸을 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 어, 그렇게 했던 그 아이가 뭐 초등학교 가서도 얼마나 가야 돼요? 한참 가도 계속 찾길만 보이니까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얼마나 남았어요? 근데 여러분, 결국은 아빠는 약속을 지킬까요? 안 지킬까요? 약속한 바다, 결국은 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 찻길만 보이지만 바다를 빨리 보고 싶지만 결국 아빠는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우리하고 바다 데려갈게, 그 약속을 꼭 지키세요. 그래요. 올 여름에도 혹시나 멀리 여행 가더라도 아빠가 어디에 간다라는 것은 약속이고 꼭 지키세요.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 약속은요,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수아 그리고 모세를 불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이 가까이에 있는 바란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까이 갔을 때 어떤 곳이요? 바란이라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야, 모세야, 열두 지파 중에 한 명씩 대표를 뽑아서 내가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한번 정탐하고 오도록 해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세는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을 뽑아서 이스라엘의 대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이 어떤지 정탐, 살펴보고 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땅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지, 그 땅에는 누가 살고 있을지, 그 땅에는 어떤 먹을거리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정탐, 살펴보고 오라고 했어요. 이렇게 한참이 지나서 다시 그 정탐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왔는데 무려 사십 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한 달하고도 십 일이 더 지났어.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왔어요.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와, 정말 그곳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풍요로운 먹을 것이, 여기 보세요. 포도를 가지고 왔는데 너무 크고 맛있는 포도예요. 먹을 것이 진짜 많아요. 그렇지만 그곳엔 거인들이 살고 있어요. 그 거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해요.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 거인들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열두 명 중에 열 명이나 되는 정탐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땅인데도 불구하고 살펴보고 와서 우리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다고, 우리 들어가면 안 된다고, 우리는 그 거인들을 이길 수 없다고. 그렇지만 그 중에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들이 비록 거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실 겁니다. 이길 수 있어요. 여호수아가 외쳤어요. 그 옆에 있던 또 다른 사람 갈렙, 갈렙도 이야기했어요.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믿고 순종해야 돼요. 우리가 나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갈렙도요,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래, 우리가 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합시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은 열 명의 다른 정탐꾼들, 어, 못 가요. 거인들 살고 있어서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다고, 안 된다고 그 사람들의 말을 믿었지, 여기 이 여호수아 갈렙 이야기를 믿지 않았어요. 듣지 않았어요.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이 오늘 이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 목사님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비옥한 정말 좋은 땅입니다. 그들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민수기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열두, 열두 명이나 되는 정탐꾼 중에 딱 두 명, 누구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두 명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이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요, 못 들어갔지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예를 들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라면 주사 맞는 거 너무 무섭고 두려워요. 이제 조금 지나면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어, 이 백신 이제 주사를 맞아야 될 거예요. 뉴스에 보면은 코로나 백신을 맞고 위험해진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가 들리는데요. 오, 맞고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어, 너무 무서워요, 아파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용기를 내고 주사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어린이의 모습이에요. 열이 나고 아플 때 여러분 어때요? 너무 아파요. 어, 못 움직이겠어요. 밥맛도 없어요. 어지러워요. 열이 나요. 더워요. 이렇게 열이 나고 아플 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이 낫게 해주실 거야 믿는 거예요. 믿고 아프지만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금방 우리 친구들이 건강이 회복되고 일어나게 해 주실 거예요. 때로는 처음 해보는 일, 엄마 심부름을 한다든지 내가 스스로 나 혼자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았지만 해야 되는 일이 생길 때, 그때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함께 주실 거야. 이렇게 믿고 행동하면 여러분 가나안 땅의 거인을 이길 수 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해낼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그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친구를 사랑한다고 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와 언제나 함께한다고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의 기도를 들으신다, 들어주신다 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무서울 때 주사 맞아야 돼, 또 아플 때, 그리고 또 뭔가 내가 혼자서 스스로 하거나 처음 해야 될 때, 오, 여러분 뭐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약속의 하나님을 꼭 믿으세요. 알겠죠? 그래요. 이 한 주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예배 끝나고 공과, 어, 집에서 하는 공과 교육도 잘 하고요. 그리고 또 가정학습지도 잘 해보아요. 이제 다음 주가 어, 일 학기 공과 마지막 이십이 과 마지막인데, 우리 친구들 이제 또 새로운 어, 이 학기 공과 또 칠월, 팔월 큐티아이도 또 여러 가지 성경학교 자료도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택배로 가게 될 거예요. 어, 공과 어, 다음 마지막 어, 다음 주 말씀도 우리 기대하면서, 중요한 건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꼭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거예요. 믿어요. 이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승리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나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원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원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주 가정에서 하는 홈워크북 활동을 소개해 줄게요. 자, 먼저 앞면에 있는 성경 스토리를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그리고 뒷면을 넘겨볼까요? 뒷면을 넘기면은 활동일이 있어요. 활동일에 날짜를 적어주시고요. 자, 이번 주 활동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말 연결하기예요. 오늘의 하루의 일과 믿음의 말을 연결하여서 연필로 그려주세요. 자, 활동을 모두 마치면요, 나의 확인과 부모님 확인란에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활동을 마치면 다시 교회로 가지고 와주세요. 육 단원 찬양과 암송을 큐알을 통해 복습해 주시고 학생용 앱을 통해 이십 일과 복습 게임도 함께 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